안녕하세요, 앵콜스입니다. 깔끔하고 통통하게 마무리되는 목둘레 겹단 마무리 방법입니다. 안쪽에서도 깔끔하게 마무리됩니다. 먼저 도안에서 제시한 길이만큼 고무단을 떠줍니다. 목둘레 겹단은 반으로 접어주기 때문에 겉면의 겉뜨기는 앞면에서 안뜨기로 보여집니다. 마찬가지로 겉면의 안뜨기는 앞면에서 겉뜨기로 보여집니다. 겉면의 첫 코가 겉뜨기일 경우에 안쪽 면의 첫 코는 안뜨기 코입니다. 또는 꼬리실이 달린 코가 첫 코가 됩니다. 반으로 접어 코가 밀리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 코를 주워주었기 때문에 고무단 밑에 시접이 생기게 됩니다. 시접 밑에 가로로 걸린 코를 시접코라 하고 끌어올려 같이 떠주게 됩니다. 동일하게 같은 줄에 있는 코들을 끌어올려줍니다. 첫 코부터 시작해 주겠습니다. 반대편 줄바늘로 첫 번째 시접코를 끌어올려줍니다. 찾기 쉽도록 위에서 아래로 바늘을 넣어줍니다. 그대로 바늘 접어 코가 걸린 줄바늘로 옮겨줍니다. 두 코를 같이 한꺼번에 겉뜨기 합니다. 다음 코는 아래에서 위로 오른쪽 바늘을 넣어줍니다. 끌어올린 코는 왼쪽 바늘으로 옮겨 두 코를 한꺼번에 겉뜨기 합니다. 마무리하기 위해 오른쪽 코를 덮어씌워 코막기 해줍니다. 다시 오른쪽 바늘로 아래에서 위로 시접코를 끌어올려 왼쪽 바늘에 옮겨줍니다. 두 코를 한꺼번에 겉뜨기 해줍니다. 다시 오른쪽 코를 덮어씌워 마무리 해줍니다. 계속 반복하면서 마무리 해줍니다. 세로단에서는 시접코 안쪽에 세로로 걸린 코를 주워줍니다. 중간중간에 코가 밀리지 않았는지 확인하면서 마무리해줍니다.
끝까지 마무리해준 후 꼬리실은 돗바늘 마무리해줍니다.